안녕하세요, 또니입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이번에 진짜 열심히 했잖아요. 제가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뺐거든요. 한 달 동안 오 킬로그램 정도 뺐어요. 오십일에서 시작해가지고 제가 지금 한 사십육 정도 나가는데, 물론 솔직히 밥 먹으면은 뭐 사십칠도 가고 하긴 하지만 지금 어쨌든 오 킬로그램 정도를 뺐어요. 근데 그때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던 뷰티템들, 이너 뷰티템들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요. 정말 딱 다섯 가지만 추천을 드릴 건데 건강에도 다 도움을 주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꼭 드셔보셨으면 해가지고 제가 준비를 했어요. 첫 번째는 키토산이에요. 키토산. 요거 나우 거고 쿠팡에서 샀어요, 저도. 그러니까 너무 사기도 쉽고 너무 좋아. 일단 이거는 진짜 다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요거는 어머님 나이대들은 드셔야 된다고 전 들었거든요. 왜냐면 저희 엄마가 키토산을 먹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요거를 먼저 구매를 하셨는데 저도 같이 먹어보면서 좋아서 계속 먹게 됐거든요. 키토산이 원래 여러분 무슨 효과가 있냐면 식물이랑 그 채소에는 식이섬유가 있잖아요. 갑각류 그 껍질에는 그 식이섬유 역할을 하는 게 그 키토산이래요. 그래서 이 키토산이 장까지 흡수가 안 되고 쭉 내려가서 장에서 나쁜 애들을 흡착해가지고 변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이때 지방을 가지고 나간대. 이게 중요하지, 우리한테는. 지방을. 그래서 지방 배출 그리고 콜레스테롤. 원래는 키토산을 먹으려고 하는 이유가 콜레스테롤 수치에 되게 도움을 많이 준대요. 그래서 혈관 질환 있으신 분들이 키토산을 챙겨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항암, 뭐, 뭐 면역 이런 데에도 좋기 때문에 키토산 원래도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키토산이 다이어트에도 정말 도움을 많이 준다고 돼 있고 여기에도 대놓고 써 있어요. 다이어트에 좋다고 이렇게 써 있거든요. 아 근데 여러분, 효능과 효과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써 있다고 해도 진짜로 우리가 먹었을 때 그 느끼는 그게 더 중요하잖아요. 진짜 화장실 훨씬 잘 갑니다. 요게 언제 먹는 거냐면 식전에 아침과 저녁에 세 알씩 먹는 건데, 그러니까 하루에 총 여섯 알을 먹는 거예요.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세 알을 먹고 저녁에도 밥 먹기 전에 세 알을 먹고 하는 건데, 뭐 아침 안 드시는 분은 그냥 공복에 세 알 먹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도 아침을 거르는 날이 많은데 그냥 공복에 먹어주면 되거든요. 진짜로 변을 훨씬 잘 봐요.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변비가 솔직히 제일 문제 아니에요? 왜냐면 먹는 양이 줄어버리니까 화장실을 잘 못 가고, 그래도 아예 안 먹은 거는 아니기 때문에 아랫배가 되게 묵직하잖아요. 그러면 순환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살도 안 빠지고 되게 변비 때문에 힘들잖아요. 근데 확실히 이 키토산 먹으면서 저는 변비가 많이 좋아졌고, 제가 제 나이랑 변비 경력이 같아요. 제가 진짜 엘리트 변비인이기 때문에 어, 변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진짜 앞으로도 계속 드릴 말씀이 정말 많은데, 요것도 변비에 진짜 너무너무 도움을 많이 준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고 그리고 어, 변비가 좀 있다 하시는 분들, 이거 어차피 건강에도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아, 두 번째, 두 번째 너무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소개해주고 싶었어. 요거 제품, 요거. 요게 알파씨디핏 녹십자 거거든요. 요거 여러분 검색하면 그 네이버 스토어인가? 자사몰에서 되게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요게 뭐냐면은 요게, 요게 요렇게 생겼거든? 요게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거를 요걸 까면 하얀색 가루예요. 근데 무색, 무취, 무맛인 하얀색 가루인데 요게 한 포에, 한 포에 지방을 십팔 점 구 그램을 빼준대. 그러니까 여러분 있잖아요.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내 원래 몸에 있는 지방을 빼주는 건 아니고 내가 지금 섭취한 지방 있죠. 먹은 음식에 있는 지방, 그거를 십팔 점 구 그램을 빼준대요. 변으로. 그거를 칼로리로 환산하면은 백칠십 칼로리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탄수화물은 아니에요, 여러분. 지방, 지방. 여기에 들어있는 성분이 지방을 흡착해가지고 변으로 빼준다고. 그래서 치킨, 뭐 라면, 마라탕 이런 거 드실 때 요거를 뿌려요. 근데 처음에 솔직히 뿌릴 때는 어? 하고 놀라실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하얀색 가루인데 음식에 딱 뿌려버리니까 조금 놀라실 수도 있는데, 이게 금방 섞이고 무색, 무취, 무맛이기 때문에 다 녹으면은 티도 안 나요. 맛도 안 나고 뭐 향도 안 나고 하니까 요거를 뿌려서 드셔보세요. 그리고 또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 뭔지 아시죠? 변 잘 보게 하는 거. 그것도 여기에 들어있기 때문에 확실히 요것도 변비 있으신 분들은 안 먹는 것보다는 훨씬 화장실 잘 가요. 근데 내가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냐면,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걸 먹는다고 해서 바로 몸무게가 빠진다거나 뭐 뱃살이 바로 없어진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지금 섭취하고 있는 음식의 지방을 조금 그래도 변으로 빠져나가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뭔가 좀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주는 그런 식품인 거지. 그리고 또 여러분, 이런 거 약이 아니에요. 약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뭐든지 내가 오늘 소개해주는, 소개시켜드리는 거 다 똑같아. 약이 아니에요, 여러분. 약이라는 거는 의사 선생님한테 처방받아서 먹는 거고, 이건 약이 아니고 다 식품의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근데 이것도 똑같아.
이거를 먹는다고 해서 살이 바로 빠지고 그런 게 아니에요. 어차피 우리가 다이어트를 뭐 하루 이틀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속적으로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관리를 하는 차원에서 기름진 음식 먹을 때 요거를 같이 먹어주면 좋은 거죠. 그리고 음식에 이렇게 뿌려 먹기가 조금 그러면 이거를 물에다가 타서 그냥 꿀꺽꿀꺽 마셔도 돼요. 이거 저는 삼겹살 먹을 때도 이렇게 찍어서 먹었고 뿌려서 먹기도 하고 뭐 어쨌든 진짜 잘 활용하고 있고, 어, 확실히 이거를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게 저는 안 먹고 다이어트를 했을 때보다 더 수월하게 느껴지거든요. 똑같이 식단을 해도 어, 조금 더 속도가 더 붙는 느낌? 음. 다이어트를 오래 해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음. 저는 이게 계속해서 먹으면서 변 보는데도 되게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고 앞으로도 쭉 챙겨 먹을 생각이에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 뭐냐면 글로우밍글 비건 콜라겐. 제가 이거는 여태까지 너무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죠? 근데 얘를 다이어트템, 다이어트 이너뷰티템으로도 소개를 왜 해드리려고 했냐면, 우리 솔직해집시다. 다이어트를 한다는 것 자체는 배고파야 돼. 맞죠? 어, 제가 식단 어떻게 했는지, 한 달 동안 오 킬로그램 어떻게 뺐는지 기획을 해서 정말 자세하게 앞으로도 계속 알려드릴 테지만 정말 정말 솔직하게는 배고팠어요. 어. 그렇잖아요. 우리가 먹는 양을 줄였기 때문에 살이 빠지지 똑같은 양을 먹고서 살이 빠질 순 없단 말이야. 정말 정말 먹는 양도 줄였고, 어, 간식도 줄이고 야식도 줄이고 그랬는데, 우리가 학생이면은 공부도 해야 되고 시험 기간 때 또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 그리고 직장인이면은 일도 해야 돼, 뭐 야근도 해야 돼. 저 같은 경우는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우리가 일이 되게 많은데 계속 배고픈 상태로 진짜 에너지가 없는 상태로 있기가 힘들잖아요. 그때 제가 이거를 간식처럼 먹은 거예요. 음. 근데 다이어트 하면은 알겠지만 간식으로 먹을 게 진짜 오이당근밖에 없다? 어, 오이당근밖에 없어요. 끽해봐야 저는 진짜 베지밀? 그 정도? 근데 베지밀도 열량도 있고 어느 때는 그것조차도 죄책감이 느껴질 때가 있는데 이런 거 먹으면 좀 나아요. 이거 한 포에 당이 이 그램이 채 안 돼요. 그리고 달달하기 때문에 기분이 확 좋아져요. 저는 이거를 진짜 가방에도 꼭 몇 개씩 놔두고 차에도 몇 개씩 놔두고 책상에도 손 닿는데 이렇게 놔두고 해서 이거를 뭐 간식으로 막 하루에 뭐 대여섯 개씩 먹진 않지만 하루에 한 두 개 정도는 먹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냉동실에도 꼭 넣어놓고 야식으로 막 뭐가 땡길 때는 그냥 아이스크림처럼 먹기도 해요. 그리고 얘는 비건 콜라겐이기 때문에 여러분 여성 건강에 좋아요. 비건 콜라겐으로 굳이 굳이 제가 이 글로우밍글 제품을 먹는 이유가 뭐냐면 전 초경 때부터 생리불순이 있었어요. 어, 산부인과를 다녔죠. 당연히 다니고 검사도 다 해봤고 했는데 뭐 자궁에도 문제가 없고 호르몬에도 문제가 없고 다 괜찮대요. 근데 생리불순이 계속 있다 보니까 그럼 내가 식습관이나 뭐 생활습관으로 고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피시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해양 오염물 아니면 중금속 이런 것들이 여성 건강에 안 좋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비건으로 먹는 게 좋다고 해서 저는 비건으로 먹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다이어트 하잖아요? 무조건 피부 푸석푸석해져요. 진짜 아무리 탄단지를 잘 챙겨 먹고 아무리 물을 많이 마셔도 피부가 예전에 음식을 잘 먹었을 때보다는 피부가 푸석푸석해져요. 아 근데 또 반대인 경우도 있을 수도 있죠. 뭐 예를 들면 기름진 거 많이 드셨던 분들이 이제 다이어트 하면서 어 기름진 거 안 먹게 되면서 뭐 여드름이 좋아진다거나 그런 케이스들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을 많이 줄이면서 피부가 되게 푸석푸석해졌었는데 그런 의미에서도 콜라겐 열심히 챙겨 먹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다이어트템, 다이어트 이너뷰티템으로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이제 네 번째, 네 번째는 요거 뷰티 드링크예요. 이름이 뷰티 드링크다? 귀엽죠? 이렇게 생겼어. 와, 이거 있잖아요. 얘도 똑같아. 글로우밍글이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얘는 어, 독일 제품이래요. 독일 제품인데 내가 이걸 정말 우연한 기회에 사 먹게 됐거든요. 이거를 왜 사 먹게 됐냐면 솔직히 이것도 또 엄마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내가 먹으려고 산 게 아니고 우리 엄마 주려고. 요게 베리류? 아로니아 뭐 그런 게 들어있대요. 근데 그게 갱년기 여성한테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 좀 먹어봤으면 좋겠어서 내가 이거를 되게 우연한 기회로 사서 이제 우리 집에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 왜 피곤하면 오쏘몰 이런 종합 비타민 먹죠? 하, 그것보다 기운이 나. 진짜로. 다이어트 할 때 힘들잖아. 힘들잖아. 그럴 때 요거를 딱 먹어주잖아요. 힘이 빡 나. 진짜로. 근데 이것도 이거 이십 칼로리밖에 안 돼요. 제가 이거를 먹잖아요. 그러면 베리, 베리 맛? 가끔은 무슨 토마토 주스 맛 같기도 한데 어쨌든 맛있거든요. 맛있어. 이거를 딱 먹었을 때 달달하길래 나는 이게 좀 칼로리가 있을 줄 알고 다이어트 하면은 나쁠까봐 안 먹었는데 이십 칼로리밖에 안 되더라고요. 근데 내가 글로우 밍글 먹는 거랑 비슷한 개념으로 이것도 먹어요. 이걸 딱 먹잖아요. 그러면 힘이 확 나. 근데 여기에, 여기에도 콜라겐이랑 뭐 히알루론산, 그리고 비타민 C, 비타민 E, 그리고 또 뭐 비오틴 뭐 이런 애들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뷰티 드링크더라고요. 그냥 좀 피부 건강에 좋고, 어, 우리 약간 항산화에 좋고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드링크인데, 저한테는 약간 박카스 개념이었어요, 이게. 다이어트 할 때 너무너무 힘들고 피곤할 때 요거를 딱 먹어주면은 간식, 어, 다이어트 간식이었던 거야, 나한테. 그런데 피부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나 알고 보니까 이거 진짜 이거, 이게 독일에 되게 유명한 회사 거래요. 나는 사고 나서 알았어요, 이거를. 뭐 크로이터 하우스 상트베른하르트래요. 어, 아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이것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다이어트 하면서 피부 푸석해지시거나 그리고 기운 딸리는 분들, 요거 하루에 한 개라도 챙겨서 드시면은 비타민씨도 챙길 수 있고 그리고 기운도 나고 어, 피부 건강도 챙길 수 있고, 요것도 진짜 진심으로 추천드려요. 제가 이거는, 아, 이거 먹어봐야 알아. 진짜 기운이 확 나요. 난 오쏘몰보다 이게 더 좋았어, 진짜로. 이번에 마지막인데요, 여러분. 이것도 솔직히 여태까지 나왔던 제품이긴 해. 근데 뭐 나를 처음 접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얘기할게요. 백 퍼센트 레몬즙입니다. 요것도 변비에 진짜 직방이야. 어, 변비. 요거 백 퍼센트 레몬즙 과채 주스로 분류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네이처 드림 건데요. 어, 솔직히 말하면 백 퍼센트 레몬즙 제품을 네이처 드림 거 말고 다른 회사 거를 제가 먹어보지는 못했어요. 왜냐면 네이처 드림 거를 먹으면서 어, 다른 걸 먹어봐야지 라는 생각이 들지를 않았어. 그냥 요거 너무 만족해서 제가 거의 일 년 넘게 먹고 있어요, 이거. 요걸 어떻게 먹냐면은 저는 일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있잖아요. 공복에 미온수에다가 요거 한 포를 타요. 미온수 한 오백 밀리리터 기준? 오백 밀리리터 좀 안 돼도 괜찮아요. 요거를 타요. 그 다음에 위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공복이니까. 그때 제일 먼저 위에 들어가는 게 이 레몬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요거 탄 미온수. 음. 근데 레몬수라고 하니까 어, 위 안 좋으신 분들이 또, 어, 속 쓰리지 않아요? 또니님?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건 좀 조심스러운 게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 식품이다 보니까 제가 조금, 어, 조심스럽긴 한데, 어, 유튜브 같은 거 더 많이 찾아보세요. 저의 경우에는 저도 위가 진짜 많이 아팠고 위경련 같은 것도 자주 있었던 사람인데, 저는 요거를 먹으면서 정말 많이 개선이 됐고 역류성 식도염도 많이 좋아졌고, 음, 많은 유튜버 분들 그리고 또 전문의 선생님들이 하는 유튜브 있잖아요. 그런 채널에서도 요거 위에 오히려 좋다고 말씀해 주신 분들 많아요. 그런데, 그런데 그래도 안 맞을 수도 있고 걱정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걸 저처럼 공복에 처음에 드시, 드시지 마시고 한 오후 세 시쯤, 음, 식사와 식사 사이 있잖아요. 오후 세 시쯤 그쯤에 한번 물에 타서 드셔보시는 게 어떨까. 그때 이제 먹어보고 괜찮으면 조금씩 조금씩 늘려보시는 거죠. 근데 어쨌든 이게 왜 변비에 좋냐면요, 이거를 하루 종일 제가 물에다가 타서 먹는 거예요. 이게, 이게 습관이 됐어요, 이제. 그냥 맹물만 먹기에는 속이 미식미식 거리니까. 그리고 다이어트 하면요, 여러분, 입이 계속 말라. 계속 껄끄러워요. 먹는 게 없고 배고프니까. 근데 그냥 물 먹자니 진짜 미식거리고 멀미나거든요. 요거를 계속 타서 먹으면 이게 정말 상큼해요. 그리고 처음엔 조금 적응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이게 먹다 보면은 이제는 이거 없이는 못 살아. 정말 상큼하게 계속 이걸 먹다 보니까 물, 수분 섭취량 자체가 많아지면서 변비가 엄청 좋아져요. 실제로 레몬물 먹으면서 변비 좋아졌다는 분들 많거든요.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변비 정말 좋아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오 킬로그램 빼면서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것들 다섯 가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진짜 이 다섯 가지 없었으면 저는 오 킬로그램 못 뺐어요. 특히나 뭐 진짜 뭐 다 똑같아. 뭐 키토산도 없었으면 안 됐고, 뭐 이거 알파씨디 이것도 어 막 그 정말 정말 막 일주일에 진짜 한 번, 한, 한 번 막 뭐 라면 같은 거 먹을 때 진짜 뿌려서 먹었고 다 좋은데 이거 두 개 오히려. 왜냐면 다이어트 하면 기력이 딸려요, 진짜. 근데 우리 다이어트 한다고 굶고 누워만 있는 거 아니잖아, 진짜. 우리 돈 벌러 나가야 되잖아. 우리 계속 일해야 되잖아. 우리 계속 공부해야 되잖아. 계속 움직여야 되잖아. 진짜 힘들거든요. 그렇게까지 식사량을 줄여가면서 똑같은 일상을 보낸다는 게 너무 힘들어. 근데 진짜 이거 두 개 먹고서는 저는 버텼어요. 이거 두 개 없었으면 난 진짜 다이어트 못했다니까? 진짜로. 요거 두 개 여러분 꼭 드셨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도움이 많이 돼. 진짜로. 어쨌든 아 근데 다시 얘기할 아, 다 오늘 오늘 소개해드린 거 진짜 건강에도 좋고 다 진짜 다이어트에 너무 도움되는 거니까 꼭 드셔보세요, 다. 제가 앞으로도 다이어트에 관련된 거 진짜 열심히 풀어볼게요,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예쁘고 좋은 영상 가지고 올게요. 안녕!